옷을 사러 갈 때 옷 코디에 자신 없는 사람은 마네킹에 디피되어 있는 옷이 그 브랜드의 최신 상품이자 최신 유행 상품이어서 저렇게 주세요 라고 한 경우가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지금 보시는 all black 유광으로 도색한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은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 영상처럼 구입하고 싶습니다 라고 많이들 말씀 주시는 차량입니다. 정말 포스가 어마무시하고 간지가 줄줄 흐르고 블랙의 묵직함에 도시적인 멋을 보여주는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입니다. 안녕하세요. 지프에서만 십칠 년 근무하고 있는 JEEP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북미형 범퍼와 all black 유광으로 도색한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출고기 영상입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와규 소고기 전문점을 서울에서 세 개를 운영하시는 삼십 대 중반의 고객님으로 JEEP탑훈 all black 도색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견적 문의 남겨주셨습니다. 견적은 통화를 해야 안내드릴 수 있어서 연락 요청 댓글로 남겨드렸고, 며칠 뒤 전화 오셔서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할부와 리스 견적 요청 주셨습니다. 또한 all black 도색 영상처럼 블랙 도색과 북미형 범퍼 작업을 다 하는데 비용도 문의 주셔서 자세한 할부 리스 견적 안내드렸고 작업 비용도 안내 드렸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혹시 전시장이 어디세요? 라고 물으셔서 서초 전시장입니다 라고 했더니 며칠 전에 직원분들이 저희 가게에 와서 식사하고 가셨다고 하셨는데요. 저도 아는 소고기 전문점의 사장님이셔서 반갑게 인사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렸습니다. 다음날 이수역에 있는 고객님 매장에 찾아가서 와규에 소주 한잔하면서 랭글러에 대해 제가 타고 있는 좋은 점 등을 설명드리고 리스 견적 자세히 설명드려 바로 당일 리스로 계약해 주셨습니다. 또한 타고 있는 중고차 케이 세븐을 직접 보고 중고차 가격 안내드려 아주 만족하셨고 중고차도 다음날 매각 도와드렸습니다. 계약 후 all black 유광 도색과 북미형 범퍼 장착까지 완료하여 일주일 만에 출고받게 되셨습니다. 그럼 블랙 포스와 간지가 넘쳐나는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블랙 가격과 프로모션 그리고 제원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신지요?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all 유광 블랙 랭글러 오버랜드를 정말 멋있어 하시고 이렇게 많이들 작업하셔서 한껏 멋진 포스를 느끼며 타기를 원하십니다. 천천히 살펴보면 원래 랭글러 오버랜드의 그릴 베젤, 헤드라이트 베젤, 안개등 베젤, 사이드미러 커버가 실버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실버 색상을 모두 블랙으로 도색하여 블랙의 원통감을 살렸습니다. 이 블랙 도색 작업은 무광 블랙과 유광 블랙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고객님은 유광 블랙 도색 작업을 하셨습니다. 또한 정품 범퍼에 비해 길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줄어든 북미형 범퍼를 장착하여 전면부 모습은 심플하게 보이며 펜더와 범퍼가 분리되어 옆모습은 와일드하고 터프하게 보이는 멋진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북미형 범퍼의 후크는 원래 레드 색상인데 all black 차량답게 이 후크 또한 블랙으로 도색하였습니다. 랭글러 오버랜드는 도심형 타이어에 십팔 인치 브라이트 실버 휠이 기본 장착되어 있는데요. all black의 멋을 살리기 위해 블랙 유광으로 도색하여 전체적으로 블랙의 일체감을 완성하여 더욱더 멋있는 블랙 간지가 넘쳐납니다. 또한 유광 블랙 휠에 캘리퍼를 레드로 도색하여 전체적인 블랙 랭글러의 레드 포인트를 살린 아주 멋진 랭글러 오버랜드입니다. 블랙 간지가 줄줄 흐르는 포스 있는 이 랭글러 오버랜드 블랙을 고객님이 보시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고객님의 기뻐하는 표정이 벌써부터 떠올라 저 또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인연이 되어주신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썬팅은 전면 삼십오, 측면 십오 농도로 자외선과 열차단 효과가 우수한 솔라가드 슈프림으로 시공 도와드렸고요. 블랙의 어마무시한 간지를 더욱 살리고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시공 도와드렸습니다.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필름 피피에프 작업 완료해드렸고요. 투 채널 아이나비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에 배선 연결을 한 하이패스 장착 도와드렸습니다. 왼발을 편하게 놓으시라고 데드 페달 설치해드렸고요. 멋진 브라운 색상의 코일 매트 준비해드렸습니다. 간단한 물건 수납할 수 있는 포켓 주머니 설치해드렸고요. 짧은 숏 안테나 장착, 후방의 멋진 자세를 위해서 크롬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또한 지프 키홀더, 주차 알림판, 머그컵, 텀블러, 캠핑 체어, 캠핑 박스 등 많은 지프 굿즈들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 출고 예정입니다. 또한 서초전시장 근처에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니까 앞으로 자주 회식하러 찾아갈 예정입니다. 고객님 서비스 팍팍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 보시고 이렇게 작업하고 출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주셔서 all black 영상처럼 구입하고 싶습니다 라고만 말씀 주시면 최고의 견적과 서비스 작업 팍팍 그리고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지프에서만 십칠 년 근무한 선임팀장 노하우로 차량 출고 후에 에이에스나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 빠른 응대와 대처 방법 안내드려 랭글러 타시는 동안 최고의 관리 책임지겠습니다. 올블랙 유광 도색과 북미형 범퍼 장착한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다시 봐도 멋지다라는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전국의 많은 좋은 분들과 소중한 인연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고객님에게 최고의 혜택과 좋은 인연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프의 결론은 언제나 집 타푼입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